마플시너지 수학2 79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함수 fx의 극소값은 어떻게 되냐? 가에서는 f0이 8이다 라는 함수값을 줬고, 나에서는 절대값 fx가 x는 마이너스 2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2,0을 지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, 이거 x 플러스 2라고 하는 요 인수 하나를 갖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다에서는 fx가 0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2다라고 했는데, 자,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2라는 거는 한쪽에선 접하고 또는 한쪽에선 뚫고 <coughs> 지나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결국은 극대값 또는 극소값을 지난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3차 함수 fx의 개형을 일단 두 가지를 먼저 한번 그려볼 텐데요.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마이너스 2가 이렇게 뚫고 지나가고 극소에서 이렇게 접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. 여기를 알파라고 할게요. 또는 마이너스 2에서 먼저 극대에서 이렇게 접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2를 지나는 경우, 두 가지를 일단 예상을 해볼 수 있고요. 가에서 f0이 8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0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보면 0이 대략 뭐 이쪽에서 0에서 8 되거나 또는 이쪽에 0일 때 8이 되는 식으로 함수값이 0보다 크다라는 걸 일단 먼저 알 수가 있고요. 이 두 가지 경우가 일단 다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fx에 관한 식을 한번 세워볼 거예요. Fx에 관한 식을 세워보면 fx는 x 플러스 2, 최고차항 계수가 1이기 때문에 1 곱하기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제곱 되겠죠. 접하는 경우에는 인수 2차식의 인수를 갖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, 자, 여기도 똑같습니다. 뭐 1번 그래프든 2번 그래프든 1번 또는 2번 둘 다 이렇게 fx를 식을 세울 수가 있겠어요. 자, 그럼 이제 여기서 f0이 8이다 라는 걸 이용을 해서 이제 알파 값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. f0은 0을 넣어주면 2 곱하기 알파 제곱이 8이 돼서 알파 제곱이 4가 되니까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2다 라고 일단 나오겠죠. 자, 그럼 첫 번째, 자, 알파가 마이너스 2가 되면은 마이너스 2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고 했는데 x 플러스 2의 제곱을 인수로 가지니까 이건 미분 가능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경우는 조건에 맞지가 않습니다. 그럼 두 번째, 알파가 2가 된다라고 하면 1번 그래프에서 이런 식으로 일단 우리가 찾을 수가 있겠죠.
알파 값이 2가 되는 지점이 여기 극소가 되는 지점이 되겠구나. 극대가 아니라 극소겠구나 라고 예상을 할 수 있고, 자, 여기서 함수 fx의 극대를 구하는 게 아니고 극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 fx에서의 x축과 접하는 부분 여기가 극소가 되니까 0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죠.